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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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안녕하세요, 한자입니다. 두근두근 크리스마스네요. 아니, 제가 이거 영상 안 만들려고 그랬는데 크리스마스네요. 그냥 정답만 알면 정말 쉬운 이벤트인데 한 번 안 했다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이게 총 일, 이, 삼, 삼 일간 하는 건데 이십삼 일부터 이십육 일에 끝나는 게 아니라 이십삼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거든요. 그러니까 오늘 당장 시작하셔도 모든 이벤트 보상을 다 받을 수 있는데 그냥 포기하고 안 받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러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부터 일 일차, 이 일차, 삼 일차 참여하셔서 이 보상들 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일단 코인 삼백 개를 다 모은 다음에 카산드라한테 말을 걸어요. 그러면은 일 일차에 뭐 특정 엔피씨 세 명을 찾아서 말을 걸면 재료를 받아올 수 있고, 이 일차는 특정 장소 세 곳을 도착하면 눈송이를 받을 수 있고, 삼 일차는 특정 아이템을 세 개 찾아오면 되는 거거든요. 지금 일 일차, 이 일차는 모두가 공개가 됐습니다. 제가 일 일차, 이 일차 정답을 보여드리고 삼 일차는 내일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